15 구미호의 방문. 9 팔미호 집에 있는가? 아니. 이게 누구십니까? 구미호님께서 이 누추한 곳까지 직접 왕림하시고 필요하시면 절 부르시지 않고요. 아니야. 바쁜 자네를 오라 가라 할 순 없어. 내가 일이 있으면 내가 오는 게 맞지? 잠시 들어가도 되겠나? 네, 들어오십시오. 제가 지하에 주로 있어서 집안이 엉망인데 괜찮으시겠습니까? 그런 건 상관없네. 아, 차도 필요 없어. 이미 마시고 왔어. 우선 좀 앉게. 네, 무슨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신지요? 이리 직접 찾아오시고. 단도직입으로 말하겠네. 자네 대체 언제 내게 도전할 생각인가? 아직도 결정을 못 내린 게야? 네, 아직 수련이 부족하여 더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대체 언제까지 준비만 할 텐가? 나도 이제 늙었어. 어서 후계가 안정되어야지. 이러다가 늙어 꼬부라지겠어. 그러면 대결이고 뭐고 하지도 못해요. 이제 막 팔미호가 된 녀석은 병동에 누워있고 다 나으려면 몇 달은 걸릴 텐데. 자네, 아무리 그래도 막 풋내기 팔미호에게 그리 갑자기 공격하면 어떻게 하나? 좀 봐줘 가면서 시간도 좀 채우고 간도 보면서 실전훈련이라도 좀 시킨다는 생각으로 대결할 순 없었나? 이제 막 팔미호가 된 것 아닌가? 한 시즌도 못 채우고 대결을 그리 끝내다니? 네, 저도 그리하려 했는데 그만 욱하는 성질이 올라서 그만 지하세계 전투로 착각했지 뭡니까? 저도 대운동장에서 승급시험 친 기억이 너무 오래되어 몸에 익은 지하전투가 그대로 나와 버렸군요. 알아. 이해해. 자네가 팔미호를 너무 오래 하다 보니 용병 전투술이 몸에 밴 탓이긴 해. 천계에서는 대결을 오랫동안 못 하였으니 그럴 만도 해. 그런데 풋내기 녀석이 상심해서 누워있으니 병원에 한번 가서 얼굴이라도 좀 보고 오는 게 어떤가? 기가 죽어서 퇴원도 못하면 곤란하지 않겠나? 하하. 설마요? 얼마나 잘난 척 버기고 간 녀석인데 이 정도 일에 기가 죽어서 못 일어날 녀석이면 팔미호의 자격도 없어요. 스스로 일어나라고 하세요. 내가 위문하지 않아야 독을 품고 더 빨리 퇴원하죠. 그 녀석도 이제 팔미호니까.
실전 전투형 여우가 되어야 해요. 곧 지하세계에서 부르겠죠. 아니, 우리 둘 다 불릴지도 모르겠군요. 지하세계 양쪽 적국에서 우리 둘이 대결을 할 수도 있겠네요. 볼만하겠네요. 늘 전쟁 중인 지하세계들이 이제 팔미호가 둘인 걸 알았으니 서로 초빙하려 할 테고, 그 중에서 더 대우가 좋은 쪽을 내가 가면 나머지 적국에서 풋내기 팔미호를 데려가겠군요. 그러면 지하세계의 전투는 우리 팔미호끼리의 전투가 되는 셈이네요. 저도 기대가 됩니다. 온몸이 떨리는군요. 이런 전율은 참으로 오랜만입니다. 저도 피가 뜨거운 놈이라서요. 저는 피를 부르는 실전이 좋아요. 다른 존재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겠지만 구미호님은 이미 알고 계셨지요. 저도 아닌 척하느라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대결을 통해 다른 신들도 어느 정도 눈치챈 것 같습니다만, 나도 이제 지하 수련장에서 나와서 수련해도 될 것 같군요. 이미 연기라는 게 다 들통났으니까요. 저는 지하 수련장에서 늘 지하세계와 교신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심상치 않아요. 곧 전쟁이 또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내려갈 거고, 풋내기 녀석도 불릴 것 같으니 빨리 퇴원하라고 하세요. 제가 더 기대가 큽니다. 하루빨리 재대결을 지하에서 실전으로 하고 싶군요. 이제 내숭 떨 것 없으니까. 이번 대결은 지하세계 전투니까 누가 죽어도 아무 말 못 하겠지요. 구미호님도 각오해두시는 것이 좋으실 겁니다. 풋내기 녀석이 어찌 되든 말든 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저는 이만 할 말을 다 했으니까 이제 돌아가시죠. 구미호님. 이놈이 감히 내게 협박을 해. 이제 본성을 다 드러내는구나. 신팔미호를 없애버릴 작정이군. 그러고 나서 바로 내게 도전할 거야? 알겠네. 자네 뜻은 충분히 알아들었어. 신팔미호야? 네, 구미호님. 매일 병원에 오실 필요 없다는데 또 오셨어요. 하실 일도 많으신데. 이러시면 제가 불편해서 더 낫지 않아요? 아니다. 몸은 좀 어떠냐? 아직 퇴원하려면 멀었니? 퇴원이요. 아직 움직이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훈련은 무리라고. 그래. 실은 지하세계에서 곧 전쟁이 다시 벌어질 것 같아서 알려주러 왔다. 네. 지하세계에서 곧 전쟁이 날 것 같다고요. 아니, 그곳은 왜 맨날 전쟁인가요? 그러니까, 지옥이지? 지옥에서 전쟁 안 하면 그게 지옥이냐? 그곳은 맨날 서로 싸우는 게 그들의 본업인 것을.
다만 문제가 있는데 지옥에서 전쟁, 전투가 벌어지면 더 힘이 세고 돈이 많은 곳에서 우리 팔미호를 용병으로 초빙을 한다. 당연히 구팔미호는 전쟁의 선봉장으로 나갈 것이다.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널 부를 거야? 아니. 뭐라고요? 저를 부른다고요. 그래, 맞아. 팔미호는 지하세계의 용병으로 가는 것이 수련 과정이기 때문에 거절할 수 없다. 하루라도 빨리 퇴원해서 실전 연습을 해야 한다. 구팔미호는 이번 지하 전투에서 널 제대로 상대해 줄 작정이다. 아마 다음번엔 이번 정도로 끝날 것 같지 않구나. 그 녀석은 너의 피를 원하고 있어. 아직 아픈 너에게 이런 일로 부담을 주고 싶진 않지만 시간이 별로 없구나. 너를 먼저 없애고 난 후 바로 나에게 도전할 모양이다. 알겠니? 시간이 없다. 이제 막 풋내기 팔미호에게 부담을 주고 싶진 않았지만 구팔미호는 너무 음흉하고 잔인해서 정말로 신팔미호를 없애버리고 날 이길 작정이야? 그놈이 구미호가 되면 우리 백여우족 전체를 지하세계로 끌고 내려가서 후배 여우를 전부 전쟁터에서 자신의 영생을 위한 제물로 삼을 거야. 그리고 그놈은 영원토록 혼자 살아남을 작정인 거야. 끔찍하군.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그놈이 그렇게 연기를 잘할 줄 몰랐어. 그리고 지하세계와 계속 통신하면서 수련하는 것도 다 그런 흑심이 있었던 거였어. 내 불찰이로고. 어휴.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건가?